누굴 그렇게 찾는 거야, 아델? 너한테 용건이 있는 건 바로 난데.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잖아. 그때 그 무도회에서. 눈빛을 보니 내가 누군지 기억해냈나 보네. 약속대로 꽤 강해진 것 같고 말이야. 근데 나랑 맞붙을 정도는 아직 아니야.
용건이 뭔지나 얘기해.
아, 오늘 널 부른 건 말이지. 네가 좀 도와줘야 할 게 있어서. 그게 뭔지는 곧 알게 될 거야. <laughs>
이건 그때 그 봉인 마법? 신앙전의 문, 에인 헤라리를 무너뜨렸어. 베로니카, 네가 기어코. 아직 검의 가호가 끝나지 않았어. 나에게 해야 할 일이 남았다는 뜻인가? 주군이시여, 저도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 하지만 제겐 해야 할 일이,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이 남았나이다.
베로니카, 네가 에인헤라르를...
뭐야, 다시 돌아왔잖아?
베로니카!
아직 넌 내 상대가 아니라고 말했을 텐데. 뭐? 용케 살아 돌아온 건 인정해줄게. 볼일은 끝났으니 이만 돌아간다. 다음에 또 만나자고, 친구.
아델!
넌 그때 그 꼬마 신사? 아델을 잘 부탁한다.
너 아델을 어떻게 한 거야?
딱히 별건 아니야. 그냥 샘플을 가져가는 것뿐?
거기서 이 자식! 가만 안 둬!